산타 할아버지는 언제 오시지? 나도 모르지. 난 먼저 자고 있을게. 어, 나도. 나도. 난 산타 할아버지가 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릴래. 해. 으아. 어, 자는 척 해야겠다. 아, 맞다, 내 선물. 우선은 메타의 선물. 이건 꼬꼬 선물. 이건 만복이 선물. 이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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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는 청소하라고.
아! 아! 풍덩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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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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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선물 받았다. 그치? 난 뭔지. 와, 인형이다. 야호! 우리는 뭘까? 와, 나는 양이다. 나는 벌이야. 넌 왜 그래? 나 밖으로 나갈게. 산타 할아버지가 없네? 어떡하지? 여긴 바다잖아. 아, 안 돼. 저기 산타겠다. 빨리. 우유가가. 괜찮아? 산타 할아버지, 어떡해. 아, 할아버지가 죽어가고 있어. 어떡해. 우선은 내가 차를 타고 올게.
얘들아, 산타 할아버지, 괜찮으세요? 난 괜찮다. 근데 어떻게 된 거죠? 저가 죄송해요. 저가 산타 할아버지들을 내쫓아서요. 도둑인 줄 알고 그만. 괜찮다. 그러면 난 갈 테니 잘 있거라. 알겠습니다. 슈. 산타 할아버지, 왜 다 자고 있지?